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세브란스 산부인과에 대해 발표를 하게 된 전공의 4년차 박영훈이라고 합니다. 저희 이번에 산부인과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브란스 산부인과는 이렇게 저희 의국교실이 이렇게 있고 많은 교수님들과 많은 의국원들이 합쳐서 힘을 모아 합쳐서 환자를 진료하고 그리고 수련받고 있습니다. 저희 산부인과의 역사는 산부인과학의 기원과 동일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1886년에 제중원에서 부인부가 설립되었고 최초의 여의사이신 이제 허스트 박사님이 저희 산부인과 주임 과장님으로 수고해 주시면서 산부인과학이 도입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130년의 역사가 지나면서 저희 산부인과 교실은 한국 산부인과학의 발전과 발전을 도모하고 그리고 그 역사에 이어서 저희도 발전하면서 지금 환자를 보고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산부인과 교실은 4개의 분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산모를 보는 모체태아의학과, 그리고 생식 내분비학, 그리고 그 이제 비뇨부인과라고요. 그래서 요실금이나 그쪽 분야를 담당하는 분과가 있고, 그리고 부인과학에서 종양 파트를 맡고 있는 부인종양학 분과가 있습니다. 저희 세브란스 산부인과에 들어오시게 된다면 저희 세브란스 산부인과에서는 여러 가지 2달간의 파견 근무를 보게 되며 갖가지 많은 수련병원을 돌게 되면서 다양한 환자군들을 접하게 됩니다. 일단 저희 모체인 이제 신촌 세브란스 병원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강남 세브란스 병원, 용인 세브란스 병원, 일산병원, 안동병원, 제주에 있는 한라병원까지 다양한 병원들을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환자군을 만나고 그에 따라서 환자를 볼 수 있는 경험과 다양한 치료 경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교실에 계신 교수님들이십니다. 교실에는 총 17분의 교수님들이 계시고 모체태학 산과 교수님 5분, 그리고 생식 내분비학 4분, 비뇨부인과학 2분, 그리고 부인종양학의 6분의 교수님께서 수고해 주시면서 환자를 보고 저희는 그 밑에서 수련을 받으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전공의 수련 및 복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세브란스 병원 그 산부인과 의국원들의 모습이고 총 32명의 의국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으며 펠로우는 11분의 펠로우 선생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각 연차별로 하면 1년차 8명, 2년차 9명, 3년차 8명, 4년차 10명의 의국원들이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각 연차별로 업무는 1, 2, 3, 4년차 모두 다르게 진행이 되고 1년차와 2년차는 대개 병동에서 환자분들을 직접 보면서 primary call이나 환자를 직접 vital을 보는 걸 하게 되고 산부인과의 특수분과인 분만실에서 2년차에서 산모들을 보게 됩니다. 3년차, 4년차로 고년차가 되면 이제 검사실 및 수술실에서 술기를 익히고 저년차 전공의 선생님들의 백을 보면서 환자의 플랜이나 그리고 환자를 다양한 각도에서 보게 되면서 경험을 쌓게 됩니다. 각각 연차 선생님들의 하루 근무 스케줄입니다. 저년차인 1년차, 2년차에는 평일에 6시 반에 출근해서 6시 반에 퇴근을 하게 되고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금요일에는 당직 체계로서 6시 반에 교대가 되게 됩니다. 이제 3년차, 4년차, 고년차로 되게 되면은 출근 시간은 30분 정도 늦어서 7시에 출근하게 되고 6시 30분에 동일하게 퇴근을 하게 됩니다. 1, 2, 3, 4년차 모두 다 당직은 동일하게 출근을 하며 6시 반에 교대를 하고 근무를 하게 됩니다. 저희 의국은 주당 80시간을 준수하면서 법의 테두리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평균 이제 6회에서 7회 정도 당직을 서게 되면서 대개 이제 빈도는 3일에서 4일 정도에 한 번씩 당직 근무를 서게 됩니다. 당직 근무는 총 4명에서 5명 정도 근무를 서게 되고 1년차, 2년차 선생님들은 daytime에 맡던 것 같이 환자분들을 주로 보는 primary call을 받게 되고 그리고 3년차는 응급실을 보고 4년차는 전체적인 당직을 총괄하면서 응급수술이 있을 때 응급수술에서 first assistant를 갖고 있습니다. 저희 의국은 근무 스케줄을 짜게 되고 총 파견 원수가 많다고 하면 지금 4년차를 기준으로 했을 때 신촌 본원이 6명이 근무를 하게 되고 나머지 4명은 파견 근무를 가면서 2개월씩 동등하게 순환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4년차는 10명 정도로 신촌에서 6명, 일산에서 1명, 강남에서 1명, 제주에서 2명이 근무를 하고 있으며 각각의 연차가 TO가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연차가 다르기 때문에 1, 3년차는 신촌에서 6명, 강남 2명, 2년차는 신촌에서 4명, 강남에서 1명, 용인 1명, 강남 교환 TO가 지금 신촌에서 근무해서 신촌에서 총 5명이 지금 근무를 하고 있으며 올해 1년차는 지금 안동에 1명, 그리고 신촌에서 5명, 총 6명의 선생님들이 각각의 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전공의들의 및 복지 및 학술 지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해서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며 휴가는 기본적으로 2번, 7일 정도로 해서 2번 갈 수 있고 각각의 앞에 휴가를 잘 조율하면은 최대 9일까지 휴가가 가능합니다.
일생의 대소사인 결혼이랑 출산휴가 있을 때는 공가로 7일 혹은 90일 동안 휴가가 지원이 가능하며 저희 의국에 계시면서 대학원을 가고 싶거나 공부를 더 하고 싶을 때는 첫 학기 등록금을 저희 병원 의국 선배님 병원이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일이 당하거나 아니면 선물을 받거나 우수 전공의로 시상되거나 진급 시험을 봐서 여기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을 경우 저희 의국이랑 교실 차원에서 갖가지 방법으로 선물을 주거나 축하하는 방법으로 저희를 축하해 주시고 계십니다. 의국이랑 당직실입니다. 당연히 연차별 의국은 당연히 분리되어서 각각의 연차마다 독립된 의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 전공의들이 소수기 때문에 남자 전공의의 별로 이제 따로 분국이 있고 각각의 연차별 의국과 분국마다 커피 머신, 전자레인지, 냉장고, 토스트 그리고 이런 다양한 식사나 그리고 간식거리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 제도에서 모바일 식권제로 그리고 월 15만 원씩 지원되고 있고 다양한 세브란스의 음식점이나 휴게시설을 이용하시면서 편리하게 식사하고 쉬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교실 의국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학술 스케줄입니다. 학술 스케줄은 매주마다 다양한 분과의 교수님과 다양한 분과의 펠로우 선생님들께서 저널 미팅이나 아니면 didactic lecture나 다른 이런 다양한 학술 스케줄로 전공의 교육을 신경 쓰고 써주고 계십니다. 각 분과별로 산과는 산과 초음파의 강의를 해주시고 생식 내분비에서는 Speroff book review session이라는 방법으로 북 리딩과 그리고 초음파 강의를 직접 지도해 주면서 전공의의 교육에 힘써 주시고 계십니다. 저희 의국에 들어오시게 되면 각종 워크샵이 있고 교수님들께서 호스트로 담당하신 각각의 워크샵에 전공의로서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복강경 워크샵이나 아니면 cadaver 워크샵 등이 있고 산과에서 매년마다 해주시는 산과 수철 강의가 있고 그리고 병원 차원에서도 CPR 시뮬레이션 등 전공의 생활을 하면서 배워야 되는 것과 배울 수 있는 배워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워크샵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공의를 하면서 학술대회나 그리고 국제학회에 만약에 참여하게 된 경우 저희 의국에서는 의국 차원으로 많이 학회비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학회 포스터나 구연 발표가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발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며 만약에 국제학회를 전공의 수련기간 중에 가게 된다면 최대 250만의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많은 선생님들께서 국제학회를 진짜 나가서 다양한 경험을 받고 수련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의국에 이제 졸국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양한 방법으로 이런 장래를 꿈꿀 수 있으며, 뭐 일단 가장 대표적인 건 펠로우를 할 수 있고 본교에서나 타교에서 남을 수 있고요. 입원 전담 전문의로 지금 병동에서 남아서 그 병원에서 또 일할 수 있고, 개원이나 취직을 할 수 있고, 아니면 연구 분야로 나가고 싶다 하면은 연구 분야로도 취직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 교수님들께서 많이 제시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런 방법으로 저희 의국 지금 본원 펠로우는 한 11명 정도 지금 재직하고 계시고, 저희는 특별하게 본원 펠로우가 모두 저희 본원 의국 출신입니다. 그래서 산과에 1명, 내분비과에 3명, 그리고 비뇨부인과에 1명, 그리고 이제 부인종양학에 6명, 총 11명의 펠로우 선생님들이 지금 수련을 받고 있으며, 이제 만약에 저희 의국에 들어오게 되신다면 이런 fellowship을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건 저희 의국의 모습인데요. 저희 의국 수련을 하게 된다면 힘든 일도 많고 어려운 일도 많지만 각각의 동료와 그리고 동기들과 같이 즐거운 시간을 나누고 좋은 경험으로 이겨낼 수 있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올해부터 저희 이제 산부인과 교실 발전 워크숍이라는 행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수님들과 존경하는 교수님들과 같이 액티비티를 하고 이번에 서바이벌이라는 액티비티를 같이 하게 됐는데요. 이런 거를 통해서 교수님들과 함께 격없이 좋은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그리고 저는 좀 더 친밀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매년 매년 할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갈 계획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으면 이런 제가 말씀드렸던 학술 행사, 뭐 산부인과 연수 강좌 있으면 같이 가기도 하고, 그리고 워크샵 있을 때 저렇게 같이 수련을 받기도 하고, 펠로우 선생님들이 수련을 받을 때, 수료를 하실 때 저희가 챙겨드리고 축하해드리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산부인과에 오시면 여러 교수님들께서 선생님들끼리 오시는 걸 기대하고 있고, 저희가 반겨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오셔서 산부인과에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산부인과에 오셔서 열심히 수련받고 저희와 함께 환자들을 나갈 수 있는 준비된 선생님들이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